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기적은 마음에서, 기적은 마음에서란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생각지 못한 삶의 위기와 병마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주어진 그 환경과 상황과 위기를 넘을 수 있는 길은 지금 당장 불어닥치는 삶의 위기와 풍랑과 파도를 바라보면 도무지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병을 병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그 병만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집니다. 유방에 덩어리가 만져져서 어떤 여자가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덩어리를 조사를 해보니 암덩어리였습니다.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의사들은 당연히 수술을 하고 항암, 방사선을 권유를 합니다. 하지만 대치의학을 공부하고 자연의학을 공부한 의사는 그 유방을 수술한 것보다 이 사람의 얼굴과 표정과 과거의 병력을 보니 이미 갑상선암, 자궁절제술암, 고혈압, 두통, 편두통, 온몸의 각종 병의 질환을 안고 있었고 이미 두통에부터 진통제와 항생제를 평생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의 병의 원인인 유방을 수술한다고 치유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물으니 남편과 결혼하고 살 만큼 살았는데 어느 순간 부도를 맞게 되고 길거리에서 장사를 하면서 단칸방에 중고등학생 아이들과 같이 사는 괴로움 속에, 그리고 부도를 일으켰던 상대방에 대한 원망과 원성과 억울함과 삶의 상처의 미움과 증오에 늘 시달리면서 살았습니다.
이 여인의 근본된 병의 원인은 마음의 세계요, 정신의 세계며 또 육체적인 약이, 삶의 그 습관이 이 여인의 만병을 일으키는 원인이었습니다. 이미 그 정신이 생각에 용서하는 것이 없고 증오와 미움이 가득하는데, 원망 원성가 가득하는데 약을 먹은들 무슨 소용이며 그 어떤 수술을 한들 다시 더 큰 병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을 푸는, 정말 진정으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때까지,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까지 축복과 화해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스로를 회개시키고 그 상처를 털어내고 증오와 미움을 털어내며 그 분과 혈기를 버리고 비우는 작업을 먼저 시켰습니다. 그리고 먹는 것, 육체적인 삶의 선택을 긍정과 감사로, 그리고 생채식과 절식을 통해서 육체의 선택과 마음의 선택을 조정하고 교정해 주었더니 스스로 저절로 그 유방의 암덩어리도 없어졌고 육신의 다른 모든 병을 때문에 먹었던 약을 끊게 되고 완벽하게 치유되고 회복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만일 병의 원인을 그 자리 그 위치에 두고 눈에 보인 대로 수술만 했다면 그 여인은 죽었을 것입니다. 모든 삶의 문제는 마음에서, 영혼에서 시작됩니다. 내 마음이, 내 생각이, 내 삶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남을 원망하고 원성하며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 마음을 버릴 때 우리의 삶의 고통도, 불행이라는 단어도, 병마의 아픔과 상처도 능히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집니다. 육신의 그 생각과 사고가 아무리 맞다 하여도 영의 생각과 사고를 따르지를 못합니다. 비록 주어진 현실과 주어진 입장과 처지는 지독한 병마에 시달려도 정신이 살아나고 마음이 살아나면 육신은 살아납니다.
걷는 자는 살고 누운 자는 죽습니다. 큰 병일수록 큰 방식을 통해서 어려운 기계와 치료 방법을 통해서 치료된 것이 아니요, 가장 단순한 것, 가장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그 병이 치유가 되어집니다. 어떻게 내 마음을 바꿀 것인지, 어떻게 내 몸의 피를 정화시킬 것인지, 호흡법을 바꾸고 생각의 관점을 바꾸며 마음의 중심을 바꾸고 매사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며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원망한 사람까지도 끊임없이 감사를 외치면 그 마음에서 그 원망과 증오와 미움이 눈 녹듯이 녹아지고 진정한 회개의 용서의 마음이 일어날 때 나의 온 몸과 마음에서부터 생명력이 살아나고 치유력이 살아나서 그 어떤 병마에도 그 어떤 위기에도 반드시 극복하게 되고 치유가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음의 치유가 육신의 치유이며 영혼의 치유의 능력이 육신의 치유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생각을 깊이하고 생각을 달리하면 인생은 주어진 그 현실 속에서도 얼마든지 감사하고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스스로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며 된다라고 그 생각의 문을 열어 이미 치유된 것을 믿고 치유되었다고 살아가는 자만이 그 병마를 다스리고 주관하며 저절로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름다운 햇빛을 통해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은 화학작용을 통해서 비타민 D를 만들어 우리 스스로가 치유되는 생명력을 주고 우리가 늘상 가볍게 하는 그 숨소리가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를 좌우합니다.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한 가지 한 가지를 진정으로 바꿔나갈 때 그것이 바로 생명이 사는 길이요 치유되는 일입니다.
이 세상사 모든 기적의 역사는 그 마음에서, 생각에서 좌지우지 되어졌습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마음에서부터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